예, 그래서 어떻든 멀리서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제가 예전에 2003년도에 아라중학교 친환경급식 추진위원장이었고요. 지금은 이제 공직에는 뭐 이제 그 준공무원입니다만 제주도 특별자치도 감사위원회 감사위원입니다. 공무원들이 이렇게 감찰 감사한 거 가지고 이렇게 의결을 하고, 그 다음에 주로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쨌든 여러분을 모시고 우리 제주도 친환경 급식을 소개하게 된 것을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특히 서귀포를 찾아주신 우리 한국의 그 보물 같은 혁신가 우리 선생님들 영광입니다. 그러면 그 내용을 15분 내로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친환경 급식을 하면 그 보편적 교육복지의 상징으로 알려졌는데, 사실은 그 뿌리가 제주도입니다. 이제 뭐 한 2010년도부터인가 경기도에서 친환경 무상급식을 했는데, 사실은 그 철학적 기초, 이론적 토대, 그 다음에 실험적 성과는 전적으로 제주도에서 시작된 것을 급식 네트워크라는 조직이, 배국병 회장님 있는 조직이 받아 안고 그걸 보편화시키고, 그 다음에 경기도에서 시행하고, 경기도에서 시행하기 전에 친환경 급식은 그 개념 설정이라든가 가치, 철학 이런 모든 것들은 제주도에서 정립이 된 거죠. 예. 이제 제가 아라중학교 운영위원 할 때 운영위원회에서 친환경 급식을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상당히 반발이 심했지만은 제가 설득을 해서 15명 학교 운영위원 중에 저 의견에 찬성하는 사람은 한 사람, 그러니까 13대 2였죠. 예, 그걸 이제 설득을 해 나간 겁니다. 약간 이제 협박도 하고 달래기도 하고 호소도 하고. 그래서 학교 운영위 산하에 급식추진위원회를 만들었는데, 왜 제가 학교 운영위 산하에서 급식추진위원회를 만들었냐 하면, 어떤 일이 공식화되지 않으면 이게 실효성이라든가 파급효과라든가 그게 크지 않더라고요. 고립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랬을 때 왜 그때 제가 친환경 급식을 학교에서 추진하게 되었는가라는 어떤 그 기저에는 사실은 자기 모습, 우리 모습에 대한 성찰에서 시작한 겁니다. 나는, 우리는, 우리 현실은. 이게 유명한 까라바조의 그림인데요. 이제 이 까라바조가 나중에 이 우물에 빠져 죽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자기에 지나치게 매몰됐기 때문에 자기 파멸에 이른 거예요. 그거에 대한 성찰이죠.
이거는 고갱이 아주 유명한 그림입니다. 고갱이 아주 대작인데 우리에 대한 의문을 제기한 거죠. 그러니까 친환경 급식을 추진하게 된 기저에는 나와 우리에 대한 성찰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 성찰의 키워드는 뭐냐면, 저는 그 당시에 학교 운영위원이었고 우리 친구들 중에, 우리 후배들 중에 그 당시에는 상당히 생소한 친환경 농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농업을 하시는 후배들이 있었어요. 근데 땅을 살리고 농업을 살리기 위해서 친환경 농업을 시작했는데 하나도 안 팔리는 거예요. 그 어렵게 만든 소중한 농산물 친환경급식. 그래서 제가 걔네들이 너무 애처롭고 불쌍해서 얘네들을 지키고 살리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게 학교급식, 공공급식에서만이라도 친환경 급식을 하면 걔네들이 판로가 생기지 않겠느냐라는 아이디어가 생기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친환경 급식의 탄생의 동기는 내 이웃에 대한, 내 친구들에 대한 사랑과 우정이 아니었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마천에 나오는 유명한 말이죠. 예. 그러니까 정치인들은 앞에 것만 얘기합니다. 표 구할 때만. 유권자는 왕이다. 사실은 사마천이 얘기하고 싶었던 건 뒤에 말이었어요. 그 왕이 하늘로 여기는 백성이 그 하늘로 여기는 거는 먹는 문제다. 어떻게 먹느냐, 어떤 것을 먹느냐가 그 공동체의 수준을 반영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당시 제주도는 정부미를 먹었습니다. 쌀이 안 나잖아, 제주도는. 그래서 정부미를 먹었는데 정부미가 어느 수준이었느냐 하면 물을 한번 씻으면 물이 검했어요. 묽은 쌀이 들어오는 거죠. 예, 교도소에 가거나 아니면 뭐 사료용으로 쓸만한 쌀이 애들을 먹고 있는 거죠. 얼마나 야만적이었습니까? 그거에 대한 문제의식이었습니다. 동시에 친환경 농업을 한답시고 진짜 맨 땅에 헤딩을 하는 우리 불쌍한 그 친환경 농민가들, 우리 친구들에 대한 어떤 그 애정 때문이었는데, 저는 인간이라는 어떤 존재냐라는 고민 속에서 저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습니다. 말을 하는 동물이다, 사회적 동물이다. 저는 인간을 정의한다면 저는 가치를 창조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 가치가 뭐냐? 저는 동양적 개념으로 얘기하면 도가 되는 거죠. 인간이 가야 될 바른 길, 인간이 행해야 될 바른 행위. 저는 인간이 인간다울 수 있었던 거는 가치를 창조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고민을 뱉어낼 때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면 가치를 먼저 세운 거예요. 이런 사업을 하겠다? 이런 정책을 일시적으로 하겠다가 아니라 우리의 가치를 제시한 거죠. 가치를 제시하면 좋은 점이 뭐냐 하면 정책은, 사업은 제약 조건이 많아요. 제도가 없다, 돈이 없다, 준비가 안 됐다, 성공 여부가 불확실하다라고 하지만 가치는 누구나 공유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설득에 유리하더라고요. 아이들은 우리의 미래인데 얘네들이, 예? 어른들은 좋은 쌀밥에 점심을 먹고 애들은 질 나쁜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그건 야만적이다. 그거에 사람들이 방어 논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야만적으로 살 필요가 있느냐. 2만 불이 되는데. 예? 그 다음에 어떻든 아주 극단적으로 방해하는 분들은 은근히 이렇게 협박도 하고, 오늘 회의록을 내가 학부모 신문을 만들어서 전부 돌리겠다 등등등등 해서 만장일치로 이제 바꿔놓은 겁니다. 그 다음에 가치를 세운 후에는 목표를 세운 겁니다. 아이들은 건강하게, 농촌은 부강하게, 제주를 청정하게. 친환경 농업을 하면 농약과 비료를 덜 쓰면 지하수가 청정하잖아요. 구체적인 목표를 제시한 거죠. 우리 아라중학교 애들이 텃밭을 가꾼 데서 상추를 재배해서 수확한 기쁨을 누리는 표정입니다. 이게 이 사업을 할 때 제가 시청에 가서 예산을 받고 할 수도 있었지만 목적의식적으로 텃밭을 만든 거예요. 거기에 이름을 초록빛 농장이라고 붙이고. 그러니까 처음에 왜 이 농장을 세우게 됐느냐 하면 학교에서 반박 논리가 돈이 없지 않느냐, 그 비싼 재료를 쓰려면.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응을 했느냐 하면 단 한 끼라도 우리 손으로 만들어서 먹이면 된다. 텃밭을 가꾸자 라고 해서 농사를 지은 거죠. 근데 농사를 지으려니까 묘종도 사야 되고 돈이 좀 들잖아요. 그래서 머리를 쓴 게 분양을 한 겁니다. 땅을 이렇게 동사무소에 부탁을 해서 빌어가지고 5평씩 잘라서 학부모 지역 주민들을 모집해서 분양을 하니까 한 70만 원 생기더라고요. 그걸로 농사를 지은 거죠.
그래서 뭐 아시는 급식운동에 관련되신 분들은 다 아는데 일반인들은 잘 모르는데 경기도 같은 데서 혹시 친환경급식을 먼저 했겠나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제주도가 아라중학교가 그 친환경급식의 기본 컨셉, 그 다음에 실천적 성과를 획득한 거죠. 그래서 2007년 농림수산부에서 그 최초로 학교급식 부문도 친환경 농업 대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아라중학교가 선도적이다고 해가지고 대상을 받은 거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교보 생명문화재에서 주는 상금 2천만 원 그것도 받았고. 그러니까 그 보통 상을 줄 때는 그 공모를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쪽에서 제안을 받아서 상을 받았어요. 공모해라 해가지고. 예, 예. 특히 그 당시에 제주도는요, 특별자치도하고 자유도시 한다고 해가지고 자본론에 의한 개발 정책을 미래산업으로 설정을 했어요. 그리고 공공연히 농업을 포기했습니다. 말이 되느냐. 예, 저는 왜 그에 끝까지 저항을 했느냐면 우리 어머니하고 우리 누님이 귤농사를 하는데 배운 것도 없고 오직 아는 건 그것뿐이잖아요. 농업을 포기하면 다 죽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안 된다. 예. 농업을 포기할 수 없다. 예. 우리 누님 생각하고 우리 어머니 생각을 하니까. 그리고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농업은 인류의 최초의 산업이고 최후의 산업인데 왜 포기해야 되느냐. 그래서 그 후에 이 친환경급식 운동의 어떤 그 대중적 확산의 영향으로 해서 다시 제주 미래산업으로 부활을 합니다.
지난 7월 1일 제주특별자치도의 출범과 함께 도청엔 친환경 농업과가 신설되었다.
이렇게 농업과가 신설된 거죠.
친환경 농산물의 학교 급식을 지원하는 역할도 이곳에서 전담하도록 했다.
제주도 기본적인 어떤 산업발전 전략이 농업 포기 전략이었습니다. 근데 친환경 급식을 계기로 농업도 회생이 가능하다. 스스로 우리 자력으로 회생이 가능하다는 어떤 단서를 제공했고요. 그게 결국은 최근에 산업 전략을 새로 정립할 때 제주도의 미래 전략 산업으로까지 부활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게 친환경 급식 운동이 일정 정도 기여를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SBS 뉴스 캡처한 건데요. 저는 혁신의 제일 원리를 저는 어떻게 정의하냐면 아리스토텔레스의 그 명제를 활용합니다.
형상이 진료에 우선한다. 이 말은 조금 비유하자면 정책이나 사업 제시하는 것보다는 가치를 제시하는 게 혁신에 다가가고 혁신을 실현하는데 훨씬 유리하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시민활동가라든가 어떤 변화를 요구하는 사람들에게 사업 제시 이전에 그게 왜 꼭 필요한 것인지, 그게 모두가 공유할 수 있는 우리의 소중하고 아름다운 가치인지 그것 먼저 획득하고 정립을 하라. 예, 저게 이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성당 중에 하나 성 소피아 성당 이스탄불에 있는 건데요. 저는 이 아까가 형상이 진료에 우선하다는 개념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 아름다운 성을 지으려면 우선 성에 대한 상상이 있어야 됩니다. 재료나 설계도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가치 창출, 형상을 먼저 디자인하는 사람이 혁신할 수 있다는 거죠. 사안의 좁은 거에 사물에, 재료에. 예, 오케이, 다 됐습니다. 자, 1분 남았습니다. 가치 창조. 늘, 자, 벽에 부닥칩니다. 창조적 사고력이 없으면 그 벽을 헤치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해 당사자들, 이를 협력하는 사람들하고 신뢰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절대적입니다. 민간이 협력을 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핵심 주도 세력은 끈질긴 헌신성. 끊임없이 벽에 부닥치거든요. 거기에 주저앉으면 안 됩니다. 아까는 우리 초록빛 농장 하는 동영상인데요. 잘 안 나오네, 시간 때문에. 자, 어쨌든 결론입니다. 우리 혁신가들은, 예, 세상에는 아주 작은 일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예, 어쨌든 늘 세상에 대한 애정, 자기 삶에 대한 애정을 가지고 밝은 세상을 만드는데, 예, 여러분이나 제가 앞으로 지혜를 모으면 우리 삶이, 우리 사회가 보다 아름다운 세상이 되지 않겠느냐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